오늘의 말씀은 역대하 팔 장 십칠 절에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팔 장 십칠 절에서 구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때에 솔로몬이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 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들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지혜와 그가 건축한 궁과 그의 상의 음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신하들이 도열한 것과 그들의 공복과 술 관원들과 그들의 공복과 여호와의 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정신이 황홀하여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백이십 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으니 스바 여왕이 솔로몬 왕께 드린 향품같이 것이 전에는 없었더라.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의 신하들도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에 백단목과 보석을 가져온지라. 왕이 백단목으로 여호와의 전과 왕궁의 층대를 만들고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하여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으니 이 같은 것들은 유다 땅에서 전에는 보지 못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스바 여왕이 가져온 대로 답례하고 그 외에 또 그의 소원대로 구하는 것을 모두 주니 이에 그가 그의 신하들과 더불어 본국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네, 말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은 이제 솔로몬의 그러한 이제 지혜와 재산이 어떠했는지에 대해서 어, 잘 드러내는데요. 어, 팔 장의 끝절인 이제 십칠 절에서 이제 십팔 절은 이제 솔로몬과 후람에 대해서, 두로왕 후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과 두로는 어, 서로 이렇게 교역을 하던 나라였죠. 그 두로에서 백합목과 잣나무를 수입해가지고 그걸 통해서 성전을 지었고요. 또한 이스라엘은 두로에게 밀과 보리, 올리브 기름, 포도주를, 포도주를 통해서 이렇게 서로 교역하던 나라였습니다. 이제 이 나라들은 서로 협력하여서 이제 배를 통해서 이제 무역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에시온 게벨과 엘롯으로 되는데, 어, 에시온 게벨은 이게 홍해에 있는 도심 항구입니다. 그래서 항, 그리고 엘롯은 이스라엘의 최남단에 있는 그 홍해와 연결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곳을 통해서 배를 만들어서 이제 홍해를 통해서 이제 아라비아나 아프리카나 인도 쪽으로 무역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십팔 절을 보니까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두로에서 이제 성전을 지을 때는 성전을 짓는 그런 장인들, 또한 노, 노 장인들을 이렇게 보냈었는데, 이제는 어, 배를 만들 자는 장인들과 그 백길을 아는 그런 장인들을 보내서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이렇게 지중해를 통해서 무역을 하였다. 그걸 통해서 오빌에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었다라고 되는데, 이, 어, 매일 성경 밑에 나온 것처럼 정확하게 어디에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어, 금을 얻어왔다라고 해서 이게 솔로몬이 재산이 이렇게 마-, 많이 불어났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이제 구 장 일 절부터 이제 팔 절까지 솔로몬과 스바 여왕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요. 어, 매일 성경에서는 이 스바라는 것이 예멘이다라고 되어 있는데, 근데 이게 학자마다 달라요. 학자마다 어떤 사람은 이제 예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에티오피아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알 수는 없지만, 예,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이렇게, 어, 솔로몬의 명성이 이스라엘에서 국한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퍼져서 멀리 있는 나라의 군주가 솔로몬한테 찾아왔다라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데요. 그래서 이 스바 여왕, 이 스바 여왕이라는 사람도 이제 잘 베일에 감춰져 있는 사람입니다. 이게 누군지에 대해서 정확히는 알 수 없는데 어떤 사람은 이게 진짜 여왕이라고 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제 군주의 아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쨌든 그 스바 여왕이 뭐 때문에 왔다고 성경에서 얘기합니까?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여인이 개인적으로 이게 궁금해서 왔다고 하면은 그렇게 마, 매우 많은 시종을 거느릴 필요가 없었죠. 근데 그녀는 매우 많은 시종들뿐만 아니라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어서 왔다라고 어, 되어 있습니다. 어, 만약에 이 스바가 이제 예멘이라고 치면은 이스라엘과 예멘의 거리가 이천오백, 이천이백오십 킬로미터라고 되어 있는데, 어, 저는 이렇게 서울과 부산의 거리는 잘 몰라가지고 그 서울과 광주의 거리가 삼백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라고 치고 저는 서울 부산 관심 없습니다. 서울과 광주의 거리가 중요한 거죠. 서울과 광주의 거리가 삼백 킬로미터인데 그렇다면 왔다 갔다 토탈 한 일곱 번의 거리입니다. 음, 차로도 왔다 갔다를 왕복으로 세 번 하라면 너무나 먼 거리인데 이 스바 여왕은 그렇게나 먼 거리를 그저 솔로몬의 지혜가 알고 싶어서 왔다고 할 수는 없다는 것이죠. 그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실을 정도라는 것은 이거는 외교적인, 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이제 솔로몬이 이제 하나님의 지혜로 이제 금도 많이 얻고 이렇게 해상 무역에서도, 어, 강국이 되어서 이제 스바 여왕이 그런 외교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어, 찾아왔다는 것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는 솔로몬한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들을 다 말하였다라고 되었습니다. 근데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 솔로몬의 지혜가 얼마나 많으냐, 이제 열왕기 상 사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어, 잠언 삼천 개를 가지고 있었고 노래가 천오백 개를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어, 솔로몬이 식물들, 모든 식물들, 동물들을 다 알고 있었다. 그런 지혜를 가지고 있었다라고, 어, 열왕기에서는 그렇게, 어, 기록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그런 많은 지혜로서 이제 스바 여왕의 그 묻는 질문에 답을 했을 것입니다.
그것을 통, 그리고 스바 여왕은 이 솔로몬의 지혜뿐만 아니라 무엇에 놀랬다고요? 삼 절에 보니까 건축한 왕궁과 또 음식물과 또 그 신하들의 좌석과 그 신하들의 도, 도열한 것과 그들의 옷과 술 관원들과 그리고 여호와의 전에 있는 층계, 계단, 계단까지도 보고 놀랬다라고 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스바 여왕은 그걸 통해서 이제 오 절에 어떻게 얘기하냐면요. 어, 첫 번째로는 솔로몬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한 소문이 진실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보태서 얘기하는 것은 내가 우리나라에서 들었던 것은 어, 당신의 지혜의 행동에 어, 절반도 못 미친다. 근데 당신의 지혜와 소문이 그것보다 더하다라는 것을 통해서 어, 지혜가 큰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 당신의 신하들은 복되다. 당신의 지혜를 매일매일 당신 앞에서 들으니까 당신의 지, 어, 복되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가장 중요한 거, 그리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다. 어, 이스라엘 민족이 하나님을 찬양한 거 당연합니다. 근데 스바 여왕은 이방인이었습니다. 이방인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요, 단순히 소, 솔로몬이 어떤 외교적인 활약을 어떻게 했는가라는 것을 중점을 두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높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 지혜를 또한 자기의 그 솔로몬이 높아지는 것만을 위했던 것이 아니라 그 지혜, 그러니까 지혜는 그리고 부귀 영화는 결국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한테 약속했던 것, 너한테 지혜를 줄 뿐만 아니라 모든 부귀 영화를 줄 것이다. 그것을 지금 성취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스바 여왕이 하나님을 높이면서 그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을 기뻐하고 있습니다. 왜 그럽니까? 솔로몬이 마음에 합하게 그렇게 다스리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솔로몬을 기뻐하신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다. 결국 솔로몬이 왕이 되었던 것은 누구를 위해서입니까? 하나님을 위해서. 네.
우리의 삶의 모든 것들이 다 그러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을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여러분들의 하는 일, 여러분들의 가정, 여러분들의 관계, 그 모든 것들과 관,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을 위한 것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왕이 된 것이 하나님을 위해서였던 것처럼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셨습니다. 어, 이스라엘이 어떤 사랑받을 만한 존재여서가 아닙니다. 아브라함이 그렇게 믿을 만한 존재여서 그를 믿음의 사람으로 세운 것도 아닙니다. 단지 하나님의 전적인 선택, 내가 너를 사랑하기로 결정했다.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어떠한 성도로서의 그런 자질이 있어서, 어떤 성품이 좋아서, 어, 어떤 재능이 있어서 어, 성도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이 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그분의 전적인 선택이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그분 안에서, 그분의 영광 안에서 기쁨과 감사함을 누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값없는 하나님의 은혜, 그 사랑하심을 매일매일 깨닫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솔로몬의 왕을 세운 이유는 결국 무엇을 이루기 위해서라고 됩니까? 마지막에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시기 위해서. 네. 솔로몬이 기도했던 것도 그렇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을 올바르게 다스리기 위해서 지혜를 주십시오. 그는 결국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올바르게 판단하기 위해서, 행하기 위해서 어, 지혜를 달라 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그 솔로몬을 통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그 정의와 공의를 올바르게 행하십니다. 우리를 어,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서 그 자리에 보내신 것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공의와 정의를 실행하기 위해서 여러분들을 그 자리에 보내셨다는 사실을 어, 잊지 않으셨기를 바랍니다. 단순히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하나님의 뜻이, 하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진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뜻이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제 스바 여왕이 솔로몬에게 금 백이십 달란트와 매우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께 드렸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또한 이제 후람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는데요. 십 절에 보니까 후람의 신하들과 솔로몬 신하들이 오빌에서 금을 실어 올 때 금뿐만 아니라 백단목과 보석을 가지고 왔다. 그래서 그 백단목을 통해서 그 성전과 왕궁의 층대, 오늘날로 따지면은 이런 베란다를 만들었다라는 것을, 그리고 또한 또 노래하는 자들을 위해서 수금과 수금과 비파를 만들었다. 어, 이 수금과 비파는 다윗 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얘가 뭔가 좋은 나무로 그 악기를 만들었다. 그러니까는 단순히 솔로몬의 성전을 만들고 나서 끝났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솔로몬은 지속적으로 성전에 대한 관심이 계속적으로 있었다는 것을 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었습니다. 더 좋은 거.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있는 물건들을 보는, 어, 우리가 대할 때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린, 드린다고 생각할 때 가장 좋은 것을 드려야 하는 거죠. 그런 것처럼 우리가 어떠한 것을 교회에도 구비할 때도, 어, 진짜 하나님한테 좋은 곳으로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는 저, 저가 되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그걸 통해서 솔로몬은 스바 여왕이 가져온 것보다 그 답례보다 더한 것을 주고 그 소원대로 들어주었다라고 해서 말씀을 끝마치고 있는데요. 이 전체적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물을 것이 있습니다. 우리한테 성공의 근원은 무엇인가? 어. 우리 진정한 성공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어, 묵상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솔로몬이 단순히, 어, 지식이 많아서 재물이 많아서 성공을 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성공은 누가 주신 것이었습니까? 하나님이요. 그 하나님이 그한테 지식과 지혜를 줌으로써 하나님, 결국 하나님께서 요구하신 건 무엇인가? 하나님의 영광을 드높이는 것, 이방인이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는 것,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솔로몬한테 지혜와, 어, 재물을 주었다. 결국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발견되는 것입니다. 그저 내가 어, 뭐, 다른 사람보다 지식이 많아서 또한 재물이 많아서 가진 것이 많아서 성공했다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성공은 하나님 안에 있을 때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미 성공한 삶을 사셨습니다.
이제 그 성공한 삶 안에서 하나님 영광을 드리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단, 단순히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다른 사람처럼 뭐 떳떳하게 많이 그런 것이 아니라요. 이미 성공한 사람답게 어, 우리가 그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삶을 사는 것, 가장 가치 있는 삶, 하나님을 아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더 많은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입니까? 아니면 더 높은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 살고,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더 큰 명성을 얻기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 이 모든 것을 솔로몬은 가졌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성경에서 솔로몬이 이 모든 부귀영화에도 불구하고 결국 하나님과 멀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세상에 말하는 그 성공들은요, 영원하지 못합니다. 그것을 영원한 나에게 행복을 주지도 않고요, 영원한 기쁨을 주지도 않습니다. 결국 있다가도 사라지고 그저 허무할 뿐입니다. 그래서 전도서에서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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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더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라고 이야기했던 것처럼요. 진정한 성, 진정한 성공은 그런 명예나 부귀나 그런 것들로 나를 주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음, 진정한 성공이라는 것을 어, 깨달으시면서 어, 주님 안에서 성공한 삶, 복된 삶, 주님과 함께하는 복을 누리면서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있는 그 가정, 그 일터, 그 있는 그 모든 곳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그런 삶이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삶의 성공에 대해 다시 돌아보게 하신 감사합니다. 우리가 추구하는 부, 부와 명예가 얼마나 허무할 수 있는지 깨닫게 하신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속에 진정한 성공에 대한 갈망을 심어 주시옵소서. 솔로몬이 구했던 지혜를 저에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옵시고, 더욱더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사람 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할 걸 믿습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